자, 이천이십오 년 고등학교 이 학년 시월 이십일 번 지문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coat a fresh wet swab in salt. 자, coat가 지금 동사로 나타나고 있고, 그래서 묻혀라 정도 되겠지. 그래서 신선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새 거지. 새 거이고, 그리고 젖어 있는 면봉에다가 swab 하면은 면봉을 얘기하는 거야. 소금을 묻혀. 그리고 gently, 부드럽게 뭐하래? Touch various spots on your tongue. 너의 혀에 다양한 위치에다가 한번 갖다 대보래. 근데 뭘 하면서 하냐면 recording 하는 거지. Recording 하면은 뭔 뜻입니까? 기록을 하는 거야. 어, 분사구문으로 나타나고 있고 Where your taste seems strongest. 자, 뭐 하는 거? 어디에 너의 맛이 가장 강력하게 느껴지는지, 그렇게 보이는지, 가장 강렬하다고 느껴지는 곳을 기록을 하면서 너희 혀에다가 다양한 부분에다가 부드럽게 한번 묻혀보래. 자, 그런 다음에 가글을 하래. With water, 물을 가지고 to thoroughly, thoroughly 하면은 뭔 뜻입니까? 완전히, 뭐 철저히 이런 뜻이지. 완전히 너의 혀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물을 가지고 가글을 하래. 그리고 use a swab coated. 자, 이번에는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구조를 가지네. With sugar on the same spot. 똑같은 위치에다가 설탕을 가지고 coat가 되어 있는 swab를 한번 사용하라 그래. And 그리고 record those result. 그러한 결과를 또 한번 기록을 해보래. Gargle again. 다시 한 번 더 가글을 하고 and then 그런 다음에 어, 레몬 주스를 가진 레몬 주스를 묻힌 어, 면봉을 사용하고 after final gargle, 마지막 가글을 한 다음에 try coffee, 커피를 한번 해보래. 각각의 맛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 Compare your reaction with your friends. 자, 뭐 어, compare A with B 하면 A하고 B지. A하고 B를 비교를 해보는 거야. 그래서 너의 반응과 너의 친구의 반응과 음, 여기서 지금 어, apostrophe 있지. 그 다음에 이 뒤에 reactions가 생략이 된 거겠지. 그래서 너의 친구의 반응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래. 너의 맛의 패턴은 아마도 드러낼 것이래. Just taste preference, 단순한 맛에 대한 선호도, 뭐 이것보다도 더 많은 이상의 것을 드러낼 것이래. 최근의 연구들은 suggest 연결 어, 제시를 하고 있는데 뭐에 대해서 하고 있냐? 맛의 status, 맛의 위계지, 위계, 위치, 위계, 위계와 behavior disorder, 음, 행동적 장애 사이에서의 연관성을 보여준대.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한 행위를 보면은 혀 속에서 어떠한 맛을 느끼느냐 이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 연구의 결과는 이런 연구 결과란 말이야. 그러니까 실제로 이것을 알아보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맛의 위계하고 그 다음에 행동적인 그런 장애하고의 관계, 그러니까 맛하고 그 다음에 행동 장애하고의 관계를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예를 들어서 non-taster, 어, 어, 맛을 잘 못 느끼는 사람이겠지. 그래서 미각 둔감자 정도 해석하면 돼. 미각 둔감자. 어, 맛을 잘 못 느끼는 사람들은 tend to have a higher incidence of the alcoholism. 자, alcoholism 알코올 중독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알코올 중독에 더 높은 incidence. incidence 하면 발생률. 발생률을 가지더래. 아마도 because liquor seems less bitter to them. 그들에게는 뭐하기 때문에 덜 쓰게 느껴지기 때문이라는 거야. Conversely, 반대로 super taster들은 그러면 이제 non taster들하고 반대말이겠지. 그래서 이거는 초미각자 정도 해석하면 되겠지. 미각자. 미감각자는 아마도 피할 거야. Nutrients. 자, 영양분은 있지만 그렇지만 어, mildly하게 약간은 bitter food인 거지. 그러니까 약간은 쓴 음식들을 피할 거라는 거야. 뭐 같은 거? 브로콜리 같은 거. 그래가지고 depriving themselves of the balanced diet, 그 균형 잡힌 식단의 그들 스스로 deprive, deprive 박탈을 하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박탈을 하게 될 거야. 접속사 살아있고 분사구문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어. So 그래서 비록 맛이라고 하는 것은 is not nearly as glamorous the vision. 자, 뭐 하는 거? 화려한이라는 뜻이지. glamorous 하면 화려한. 그러니까 비전이라든가 아니면 청각이라든가 심지어는 감, 그, 음, 촉각이라든가 이런 것만큼 화려하지는 않지만 although 이것은 make sense for you 의미상 주어가 되겠지. 그래서 네가 뭐 하는 것을 이게 뭐 가주어가 될 테고 이게 진주어가 되겠지. 이 for to 구문이네, 그지? 의미상 주어가 되고 네가 pay close attention to it, 이것에 더 면밀하게 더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make, make sense, make sense 하면 타당하다, 이해가 된다, 뭐 이런 뜻이지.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타당하다. 왜냐하면 chemistry at least your mouth, 어, 너의 입 안에서 적어도 이 화학물질들은 could be destiny, 뭐기 때문에 어, 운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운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것에 좀 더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타당하다 라고 말해서 미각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그래서 어, 지금 여기서는 미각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이 미각이라고 하는 게 단순하게 미각이 아니라 당신의 운명을 결정하더라는 거야.
화려하진 않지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하더라. 자, 내용을 다시 한번 더 정리해보면 일 번에서 지금 뭐라고 얘기했어? 혀는 혀의 다양한 맛 측정 실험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이를 통해 가지고 뭐 하더라는 거야? 맛의 민감도가 뭐에 영향을 끼친다? 행동과 식습관에 영향을 끼친다. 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래서 뭐 시각이라든가 아니면 청각이라든가 촉각처럼 화려하지는 않지만 뭐하더라? 얘네들은 혀의 화학 반응, 즉 혀에서의 맛은 개인의 건강과 생명, 여기서는 지금 이걸 운명이라고 얘기했지. 그래서 운명을 운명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지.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법 내용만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 끝내도록 합시다. 자, 어법. 자, 첫 번째 지금 명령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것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명령문이고, 다만 여기는 분사구문으로 끊겨서 들어가지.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의문 형태로 목적어 되고 있어. 역시 명령문으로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다. 자, quoted 뒤에서 수식하는 구조 가지고 있지. 앞에하고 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더라. 자, 삼 번, 사 번 넘어가도 될 것 같고, 오 번에서 compare A with B, A와 B를 비교하다. 여기서 지금 apostrophe로 끝났고 reactions가 생략이 됐다. 자, 칠 번 문장으로 넘어가서 linkage between A and B, A하고 B의 관계. 자, 팔 번에서는 지금 비교급 들어가 있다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구 번에서는 지금 접속어 있지? 음, 여기서도 접속어 있네. 이것도 확인 같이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접속사가 살아있는 분사구문 형태 띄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열 번째에서는 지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if, for, to 구문 기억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합시다.